새누리당 결국 어제도 그냥 넘겼습니다. 내일 후보 등록이 시작되면 유승민 의원은 탈당을 못하게 돼 있죠. 따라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려면 시간은 오늘 탈당하는 길밖에 없는데 여전히 새누리당 공관위는 가타부타 발표를 안 하는 겁니다. 어제 인터뷰한 친박계 홍문종 의원은 공관위가 유승민 의원의 공천 결정을 미루고 있는 건 유승민 의원에 대한 최대한의 예우고 애정의 표시다 라면서 자진 탈당을 하라고 촉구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과연 그럴까요? 이분은 어떻게 답할까요? 정두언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결국은 후보 등록일 직전까지 이렇게 왔네요.
네, 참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우신 건 왜 부끄러우실까요?
저도 새누리당의 일원으로서 우리 당에서 벌이는 이런 행태들이 국민들한테 너무 부끄럽다는 얘기죠.
과거에도 사실은 뭐 학살이라고 불리는 공천들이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발표를 안 하는 방식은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혹시 보셨어요?
네. 그러니까 거의 이제 공관이라는 것이 심판들이 모여서 이제 심판을 하는 것이잖아요.
예.
이 심판들은 룰을 가지고 심판을 합니다. 근데 여기는 룰도 없이 그냥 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반장 선거도 이렇게 안 하죠. 제가 볼 때는 거의 유치원 수준인 것 같아요.
예. 유치원 선생님들이 이거 들으시면 속상해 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유치원 아이들이 이제 룰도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아이들이. 야, 그 정도 생각이 드실 정도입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에 이런 거는 처음 봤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부끄럽다고 하는 거죠.
결국은 급한 사람이 먼저 움직이도록 만드는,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이 알아서 탈당하게 만드는 고사작전인 건가요, 이게?
이제 다 드러났잖아요. 탈당해서 나가든지 출마하지 말든지, 이제 출마하지 않기를 가장 바라겠죠.
불출마가 최선의 최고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다. 그런데 어제 출연한 홍문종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결정을 내려놓고도 발표하지 않고 스스로 나갈 기회를 주는 건 공관위가 유승민 의원에게 갖추는 최대한의 예우다. 그나마의 애정 표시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글쎄, 코멘트할 가치가 없는 말에 대해서 코멘트하려니까 제가 참 깝깝하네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수준을 너무 우습게 보고 이제 아무렇게나 하는 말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하기가 진짜 뭐하네요. 싫습니다. 어쨌든 정치가 점점 천박해지는 것 같아서 개탄스럽습니다.
천박해지는 것 같다. 국민들을 무시하는 발언이라고 생각하신다는 건 왜 그렇습니까?
아니, 그런 말을 듣는 국민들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예.
근데 말하는 사람은 국민의 수준을 너무나 낮게 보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치권을 우습게 하는 거죠.
예. 정두언 의원이 수도권 의원이시니까 누구보다 수도권 분위기 민감하실 텐데 지금 민심이 어떤가요?
그러니까 다니면은 새누리당 지지자 중에서도 투표하지 않겠다는 사람을 도처에 만납니다.
투표를 아예 안 하겠다고요?
예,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투표를 안 하면 그걸 어떻게 치르겠습니까?
예를 들면은 지난 일요일에 서초갑의 비박 이혜훈 후보가 진박의 조윤선 예비 후보를 경선에서 누르고 이제 공천이 됐는데 이것도 일종의 민심의 경고라고 해석하십니까?
뭐 그렇게들 해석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뭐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국민들은 지금 벌어진 일에 대해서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참 유치찬란하구나. 그러지 않겠어요?
유치찬란하고.
국민들을 수준을 너무 낮게 보는 정치권이 문제인 겁니다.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이, 예, 역풍이 어느 정도까지 불 거라고 예상하시는 건가요? 화난 국민들이.
역풍은 이미 불고 있고요. 그거를 이제 총선 남은 과정에서 다시 반전을 시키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겠죠.
아하. 어제 그 총선 패배 가능성까지 언급을 하셨어요. 기자회견장에서.
네.
예. 여기서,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면 총선 패배하죠. 말씀드렸잖아요. 새누리당 지지자들이 투표를 않겠다는데 총선에 이기겠어요.
여기서 패배의 기준을 어떻게 삼으시는 거예요? 패배란 것이?
그럼 이제 과반수가 그래도 어쨌든 기준이 되겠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뭐 등등 야당 합쳤을 때 의석수가 여당보다 많아지는 경우.
네. 그렇죠.
그렇군요. 아니, 새누리당이 그럼 150석도 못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아니, 이미 그건 <laughs> 무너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아, 무너진 것 같다고까지 보세요? 아니, 새누리당 170, 180 얘기 나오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언제적 얘기입니까? 뭐, 그러고 이제 지금까지 다 그걸 까먹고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과반수는 무너졌고요. 지금 남은 과제는 그걸 다시 돌이켜 세우느냐, 이제 그게 남은 겁니다.
예. 이미 무너졌다. 150석 선이 무너졌다. 지난 19대 국회가 152석 가지고 갔는데 사실은 그때보다 지금 상황이 여당으로선 훨씬 좋은 지형 아닙니까? 야당이 분열이 됐기 때문에.
야당이 분열됐다고 얘기들 하는데요.
예.
글쎄요. 저희 지역구에서 보면 전혀 분열되지 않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이미 이 여권 핵심부라는 데서는 지금 상황 파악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야당이 분열됐다는 그런 안이한 인식에서 지금 이런 일을 벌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뭐 국민의당은 수도권에서는 거의 지지율이 거의 뭐 의미가 없을 정도로 낮습니다.
어허.
그게 무슨 분열입니까?
예.
그러니까 잘못된 판단 하에서 일을 벌리니까 이런 결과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수도권 의석은 어느 정도나 그럼 저 예상을 하세요?
지금 서울은 지난번에 16석 얻었는데요.
예. 그랬죠. 예.
저는 지난번보다 더 얻기 힘들다고 봅니다.
지난번보다 어렵다.
그러니까 전체 48석에서 16석을 얻었거든요.
예, 예.
그거 더 어렵죠.
이게 이번 총선 타격을 넘어서 결국 국정 하반기 레임덕까지 가져올 그 정도 가능성까지도 보세요.
당연히 이제 총선 과반수 넘기지 못하고 패배하면 국정 운영이 어려워지죠.
예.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소탐대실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권 내 권력을 유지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권력 기반 자체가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그럼 그게 소탐대실이 뭐예요? 작은 걸 얻으려다가 큰 걸 잊어버렸잖아요.
소탐대실.
네.
어제 그러셨어요. 총선에 패배할 경우 이번 공천을 한 사람들이 책임을 지는 건 물론이고 동시에 역사의 비루한 간신들로 기록될 것이다. 비루한 간신. 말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보십니까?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유치원 수준의 반장 선거처럼 하고 있다고요. 저는 그분들한테도 자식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저라면 자식들한테 부끄러울 것 같아요.
아, 자식들에게 부끄러울 정도다.
이런 일을 벌리는 게 얼마나 부끄러워요.
하지만 그분들은 나름대로 기준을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 정체성과 맞아야 된다. 또
지금 사회자께서는 그분들이 제시하는 기준이 납득이 갑니까? 국민들이 납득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노하는 거죠.
예. 그 기준을 국민들은 납득 못할 거다. 이즈음에서 떠오르는 게 그 공천 직전에 나왔던 살생부 논란입니다. 그때 정두언 의원이 김무성 대표한테 들었다면서 청와대발 살생부가 있다 그러셨어요. 근데 크게 논란이 되자 김 대표는 그냥 시중에 도는 소문을 전한 거다. 사과를 하면서 일단락이 됐는데 이 정도 되니까 생각해 볼 때 그 청와대발 살생부 진짜 있었던 걸까요?
아니, 지금 사실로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지금 다 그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 김무성 대표 얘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정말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본인이 도장을 안 찍겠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또 그런 상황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렇죠.
다 사실로 드러났는데 이제 와서 뭐 그것이 살생부가 뭐 소문이었다라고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죠.
아, 그건 그럼 정말 청와대발 살생부는 있었다고 그때도 믿으셨고 지금도 믿고 계시단 말씀이세요?
아니, 지금 사실로 다 이제 드러난 거 아닙니까? 다 보여줬잖아요. 그런데 뭐 이제 와서 그게 논란이 됩니까?
예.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신다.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청와대발 살생부가 진짜라면, 사실이라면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아니, 사실로 드러났는데 뭘 지금 와서 그게 심각한 문제, 지금 심각하게 돼버렸잖아요.
예.
지금 총선 패배까지 지금 그런 상황까지 와버렸고.
아니, 당으로서야 총선 패배가 심각한 문제이시겠지만 국민들이 볼 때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예. 예.
새누리당이 총선 패배했기 때문에 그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고 청와대가 여당에다가 살생부를 쭉 적어서 보냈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인 개입 아니냐 이 말씀이죠.
예. 아니, 그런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총선 과정에서 심판한다는 거죠.
아, 분명 심판이 있을 것이다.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정 의원님 오늘 참 여러 가지 여쭐 게 많은데 제가 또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건 더불어민주당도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셀프 공천 논란으로 김종인 대표가 당무를 거부하면서 지금 탈당까지 시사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 1월 말에 여기 나오셔서 정두언 의원이 김종인 대표 영입은 선거용이다. 선거 끝나면 새누리당에서 팽당했던 것처럼 더민주에서도 팽당할 거다. 상당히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제가 납니다.
예.
지금 상황 어떻게 보세요?
지금 팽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지금 이제 제 말이 예상이 사실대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죠.
지금 팽당하고 있는 거라고 보세요? 지금 이번 자리도 드리겠다. 4명 마음대로 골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지도부에서 정한 비례대표 명단을 다 바꿔버렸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당신한테만 예우해주겠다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이 이제 그래서 물러나겠다니까 이제 그걸 붙잡으려고 이제 또 그 정도까지만 이제 양보를 하는 거죠.
어허.
결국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총선 지나면 또 어떤 모습이 나올지 뻔한 거 아니겠어요?
이미 팽당하고 있다. 김종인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할 거라고 보세요? 그럼 지금 거취 못 정하고 있는데.
저는 총선 이제 등록이 하루 남았기 때문에 결국 뭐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만은 결국 이제 그분은 뭐 이제 팽 당한 셈이 된 거기 때문에 총선 후에는 별로 역할을 못 할 겁니다.
예, 예. 그렇게까지 보시는군요. 알겠습니다. 정 의원님. 오늘 마지막 시간 남겨놓고 어떻게 보면 좀 착잡한 상태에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오늘 발표가 끝까지 날까요? 아니면 끝까지 안 낼까요? 공관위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런 식으로 하면 국민 심판할 것이다 얘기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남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포용과 화합의 대미를 장식함으로써 극적인 반전을 이루자 이거죠. 그러면 국민들이 다시 박수갈채를 보낼 거라는 겁니다.
극적인 반전. 오늘 공천 줘라 이 말씀이세요? 유승민 의원한테?
뭐 유승민 의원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잘못된 걸 다 다시 정리를 해서 국민들한테 이제 화합된 모습을 보이면은 우리가 다시 총선에서 국민들로부터 다시 지지를 받아서 과반수를 얻고 승리를 할 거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정두언 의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이었습니다.